안녕하세요. 성난수컷입니다. 2024년 9월 30일 아침 방송입니다. 현재 아침 6시 40분이고요. 출근길을 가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다들 잘 보내셨나요? 날씨 정말 좋았는데 가족과 함께 어디 공원이나 야외 가셨던 분들 아주 좋은 날씨 잘 겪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에 코인으로 한번 대박 쳤다가 쫄딱 망한 찬란했던 저의 코인 시절 이야기 한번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때는 2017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코인 붐이 한번 이런 처음 첫 1차 붐이다, 그죠? 그때 이야기인데 그 붐이 일어나기 한 몇 달 전에 제 친구 하나가 이제 코인에 좀 약간 선구자 역할이죠. 이 친구가 비트코인이 한 400만 원 뭐 그 정도 할 때예요. 그때 이 친구가 코인이란 걸 처음으로 이제 알아가지고 뭐 저나 여러 친구들한테 이제 소개를 합니다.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아무런 감정이 없습니다. 뭐 그게 뭔데 뭐 이런 거죠. 뭐 블록체인 뭐 그게 뭔데 뭐 이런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때가 한 여름 정도였는데 시간이 좀 흘러서 이제 겨울이 다가옵니다. 겨울이 와서 제가 그때 경북 영천 쪽에 있는 현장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때 제 밑에 있던 직원 한 명이, 요 직원은 그때 당시에 20대였습니다. 이 직원이 알트코인이라는 걸 이제 또 이제 저한테 이야기를 해줘요. 그러면서 트론이라고, 지금도 유명하긴 한데 그때 당시에 처음 생긴 코인입니다. 트론이라는 코인을 발견을 해가지고 저한테 알려줍니다. 코인네스트라는 이제 코인 거래소인데요. 지금은 없습니다. 그때 코인네스트라는 거래소에 트론이라고 중국 코인입니다. 이게 중국 코인을 그 뭐 퀀텀 기반의 또 뭐 있어요. 뭐 그때 당시에 이제 비트코인이 있고, 저 뭐죠? 그 2위 하는 이더리움이 있고, 그다음 세 번째가 이제 퀀텀이라고 있었어요. 요 세 가지는 뭐라고 해야 되죠? 이제 약간 엄마 같은 이제 메인 코인이고, 그 밑에 이제 이 코인을 기반으로 그 이제 하위 레벨에서 뭐 코인을 만들고 뭐 그런 게 있었어요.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퀀텀을 기반으로 한 알트코인이었어요. 트론. 그래서 이 트론이라는 걸 이제 발굴을 하면서 코인네스트라는 이제 그 거래소도 알게 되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그 각 코인별 각종 그 카톡방 단체 그 오픈 채팅방이죠. 그런 게 엄청 많았어요. 그쪽에도 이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트론을 처음으로 알게 됩니다. 그때 당시 단가는 3.1원, 3.2원 뭐 이랬어요. 그러면서 그 제 밑에 있던 직원이 이제 조금 한 100만 원치 뭐 이렇게 사죠. 그러면서 저한테도 소개를 시켜주고, 저도 그때 당시에 제가 그냥 뭐 비상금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와이프 몰래 그냥 뭐 비상금 같은 게 한 70만 원 정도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처음에 뭐 사실 잘 모르니까 그때는 주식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각종 뭐 이런 거를 처음에 코인으로 접했다, 그죠? 매운맛, 아주 매운맛으로 접했습니다. 그래서 한 돈 10만 원치 사봐요. 3점 몇 원 이럴 때. 그리고 한 일주일, 2주일, 뭐 기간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조금 있으니까 이게 한 6원, 7원 뭐 이렇게 됩니다.
그 수익률 100%다, 그죠? 두 배가 된 거예요. 이때부터 눈이 뒤집힙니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10만 원, 20만 원씩 계속 사게 돼요. 그러면서 거의 한 몇십 원 될 때까지 뭐 한 40원 뭐 이렇게 될 때까지 계속 샀던 것 같은데, 그러면서 한 제 돈이 한 70만 원 거의 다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근데 뭐 한 조금 더 샀던 것 같아요. 뭐 그러면서 한 원금은 한 100만 원 정도 들어갔던 것 같은데, 이게 더 몇 달 있으니까 몇 달까지는 아니다. 한 두 달 정도 있었나? 그래야 되니까 197원이에요. 197원. 제 기억이 맞으면 197원이 맞을 거예요. 297원까지는 안 갔던 것 같아요. 197원이 되면서 그때 그 오픈 채팅방 거기서도 이제 다 팔아라 막 이런 뭐 되면서 그거 팔고 나니까 이제 순식간에 떨어지더라고요. 어쨌든 이제 저는 그걸 파니까 한 1100만 원 그 정도 돼요. 1100 몇십만 원. 아, 기분 좋다, 그죠? 뭐 한 100만 원 넣어가지고 수익률 1000%. 그때까지만 해도 뭐 제가 뭐 환상에 젖어 있었죠. 그러면서 이때 이제 희대의 사기꾼 여자를 만났는데요. 그 아까 처음에 제가 그 제 친구 하나 코인에 했다는 친구 있죠. 이 친구가 이제 저도 이제 코인을 한다는 걸 이 친구도 이제 알게 되고 몇 달 뒤에 알게 된 거죠. 그러면서 무슨 채팅방 하나에 초대를 합니다. 이건 오픈 채팅방은 아니고 그 제 친구가 그때 당시에 경찰이었거든요. 이 친구가 경찰인데 이제 코인에 빠져가지고 무슨 채팅방에 초대를 해요. 하니까 이제 딱 들어가니까 한 명은 어떤 여잔데 저기 그 중국에서 코인 채굴을 하고 있대. 아, 그때도 이상하다 했는데 여튼 <laughs> 코인 채굴을 하고 있고요. 큰 손이에요, 큰 손. 그리고 또 한 명은 제 친구의 아는 형인데 서울에서 그 큰 건 아니고 약간 작은 프랜차이즈 식당이 있죠. 우리는 들으면 모르는 식당이에요. 들어본 이름은 아니고 뭐 한 몇 개 이제 프랜차이즈 돌리고 있는 그런 형이었어요. 돈은 좀 있다, 그죠? 뭐 아무래도 뭐 사업체를 돌리고 있으니까 돈은 좀 있는 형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메인입니다, 메인. 서울대 의대를 재학 중인 어떤 여학생이 있습니다. 이 여학생은 자기 메인 사진도 학교 그 과잠바라고 하나요? 그거를 이제 입고 찍은 사진인데, 그 서울대 마크 있죠? 그게 요 어깨 쪽 거기에 딱 박혀 있는 그런 자기 메인 얼굴도 깐 그런 프로필을 들고 있고요. 계좌도 인정을 합니다. 본인도 트론을 통해서 돈을 많이 벌었대요. 근데 계좌에 그러니까 자기 통장 계좌가 아니야. 그냥 그 코인 이렇게 저 어디 뭐 빗썸 있는데 들어가면 자기 그 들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 캡처 화면인데, 포토샵에 지금 생각하니까 이 포토샵인데 그때는 순진해가지고 그걸 믿었어요. 돈이 얼마 있냐? 거의 한 100억 가까이 있어요. 100억. <laughs> 참 순진하다, 그죠? 그걸 믿고 있으니 포토샵으로 그 숫자 몇 개만 뭐 추가하고 지우고 하면 되는데, 그걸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서울대 의대, 서울 의대를 다니는 이 여학생의 말을 그 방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맹신을 하게 됩니다. 이게 사기가 이게 별게 아니에요. 그냥 본인이 뭔가 대단하다라는 거를 이제 표현을 해주고, 특히 한국에서는 서울대다 하면 일단 믿습니다. 그냥 뭔가 와 합니다. 그러다가 서울대 의대를 다닌다고 하니까 우와 하는 거죠. 그리고 본인이 이제 100억에 만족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 하니까 본인은 좀 젊은 나이에 병원을 한 자기 개인 병원을 차리고 싶다는 거예요.
병원장이 돼야 되는데 뭐 100억 갖고 되겠냐. 일단 건물부터 자기는 이제 자가로 임대 이런 거 싫다는 거예요. 그냥 빌딩을 하나 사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각종 그런 의료기기 같은 거 그런 거 사야겠죠. 이런 거 이제 그때는 잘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뭐 치과도 다 그거더라고요. 다 임대를 해요. 우리 치과 가면은 그 누워있는 의자 있잖아요. 그게 뭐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들었을 때 그게 한 대 1억 한대요. 비싸다 그죠? 뭐 의료기기니까 뭐 비쌀 수 있는데 그거를 뭐 만약에 치과에 이제 그게 한 5개 앉아 있다. 그러면 그 5억이잖아요. 그 의사들도 그 5억이 없는 거야. 뭐 이제 좀 오랜 의사 생활을 해가지고 돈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하는 경우는 모르겠지만 좀 젊은 의사들이 이제 그 전문의 마치고 이제 병원을 개원을 한다고 할 때 돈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몇십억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다 대출을 받든지 아니면 뭐 렌트를 하든지 뭐 이렇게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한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병원을 차리는 것도 그 의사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이 된대요. 이게 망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우리 일반인처럼 이제 뭐 초기 창업 비용이 뭐 1억이다 2억이다 이런 수준이 아니잖아요. 뭐 10억이다 20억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도 해야 되니까, 물론 성공만 하면 뭐 단기간에 그걸 다 벌어가지고 그죠, 다 갖고 이제 순전히 이제 자기 돈으로 되는 상황이긴 한데, 여튼 이제 이 의사 이제 병원장이 되겠다는 이 젊은 여자 의대생, 여의대생의 미를 전폭으로 이제 믿게 됩니다. 그리고 조금 이제 시간 그 안에서 그 카톡방에서 이제 서로 이제 친분이 이제 올라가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뭘로 소개되냐, 대한민국 누가 들어도 알 수 있는 뭐 대기업에 아주 잘 나가는 <laughs> 직원이다. 그러니까 서로 지금 서로 사기치고 있는 거야 그냥. 여튼 뭐 이런 상황에서 근데 제하고 제 친구 당한 거죠. 그 의대생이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아는 사람 중에 그때 당시에 에너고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이게 또 중국 코인인데 전력을 이제 뭐 smart grid 뭐 아무 그런 단어가 나와요. smart grid를 이용해서 이 전력을 아주 효율성이 높게 뭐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전기를 사고 팔고 하는 건데 그때 이 에너고라는 코인이 쓰인다고 합니다. 이거를 글로벌적으로 전 세계에 이제 깔아가지고 아주 뭐 그런 이야기를 해요. 뭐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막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때 당시 코인이 막 폭등을 하던 시기거든요. 특히 알트코인도 장난 아니었어요. 알트코인 중에 리플이라고 있습니다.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 리플이 그때 당시에 300원 하던 게 4,000 몇백원까지 오르거든요. 아, 그 정도로 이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이제 아무튼 뭐 엄청 폭등하던 시기였어요. 근데 그 에너고라는 거는 폭등을 안 하거든요. 그때 알아봤어야 되는데 그만큼 그 쓰레기다, 그죠? 그 쓰레기 코인을 이 의대생이 소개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에너고 이제 홍보팀이 있는데 한국 홍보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도 이제 홍보를 했으면 좀 제대로 이제 좀 저도 들었어야 되는데 <laughs> 뭐 제대로 된 홍보팀이 아니에요 보니까. 그러니까 네이버 블로그 하나, 그건 제가 운영해도 되는 그런 사이트다, 그죠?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하고 나머지는 없어요. 그냥 블로그 하나로 그냥 운영하는 거예요. 그 개발자가 이름이 그때 당시 어떤 중국 여잔데 그것도 여자예요, 여자. 그 카이카이라고, 이름이 카이카이예요, 카이카이. 얘가 이제 한국 와가지고 보면 또 만나는 것도 뭐 학회에 대단한 사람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뭐 코인네스트 사장 만나가지고 뭐 무슨 뭐 아프리카 TV 같은 거 그런 걸로 뭐 라이브 방송 한번 하고 뭐 이런 건데 그것도 믿고 이제 막 아 귀여워요 카이카이 뭐 이러고 있어요. 그냥 뭐 여튼 뭐 이래가지고 그거를 그때 당시 200원 했거든요. 200원 하는데 아 이게 이제 그 에너고 팀에서 이제 3,000원까지 올리겠다라는 이제 내부 무슨 회의가 있었대요. 그럼 그 자료를 이제 자기가 입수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한테 소개를 시켜주는 거죠. 우리 뭐 서울대가 이야기를 하니까 그냥 믿죠. 그냥 믿어갖고 제가 아까 그때 그 트론으로 팔고 나면 1,100 얼마인가 있잖아요. 한 1,200 되나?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풀 매수를 합니다. 그냥 한 방에 넣어버려요. 한 방에. 한 방에 사가지고 이제 한 두 달, 한 2주 정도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 채팅방에서 그 여자는 계속 홍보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하다가 이제 400원으로 순식간에 올라요. 제 평가액이 2,300만 원이 되죠. 그러면서 이제 제 그 밑에 아까 직원 후배, 그 밑에 직원 있잖아요. 그 직원도 사거든요. 둘이서 이제 맨날 그 에너고만 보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그 트론하고 에너고 두 개 합치면 거의 한 두 달, 석 달 되거든요. 나중에 그 하락기까지 하면 거의 한 1년 되는데, 한 초반에 한 석 달 정도는 일이 안 됩니다. 일이 안 돼. 하루 종일 그 코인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하나의 일화로 그 밑에 직원 있죠. 그 직원하고 무슨 대화를 해요. 그 대화 누구야, 뭘 하다가 갑자기 차를 한번 우리 검색을 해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좀 정말 황당스러운 이야기인데, 저는 벤츠 지바겐 있죠. 그거를 검색했고요. 그 밑에 직원은 포르쉐를 뭐 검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 기억에 벤츠 지바겐이 그 당시에 2억 3천인가 3억 2천이 이제 네이버에 딱 이렇게 검색이 되거든요. 그 포르쉐는 더 비쌌죠. 더 비싼 금액이 검색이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했던 첫 마디가, 아, 좀 싼데? 미쳤습니다. 그죠? 3억 2천짜리가 싸대. 제 스스로 말했어요. 그러면서 이게 왜 그런 얘기를 했냐. 그때 당시에는 이제 100만 원 넣었던 게 뭐 한두 달 만에 한 2천 몇백이 됐다. 그죠? 그러니까 이 속도로 가면은 뭐 다음 주 되면 한 1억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몇 주 있으면 뭐 한 10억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한 몇 달 있으면 100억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때는 완전히 사람 미쳤었거든요. 아무튼 뭐 그렇게 하다가 뭐 그런 상황에서 이제 하락기가 이제 시작되는 거죠. 그 400원 하던 게 지금 0. 몇 원 하고 있어요. 제 2,300만 원은 지금 한 3만 몇천 원? 뭐 그 정도 될 거예요. 근데 그 중간에 그 코인네스트 있죠. 거기서 샀었는데 여기 사장이 이제 그걸 하거든요. 뭐 횡령을 해요, 횡령. 다 사기꾼이다, 그죠? 횡령을 해가지고 이제 구속이 되죠. 고객들의 그 현금을 넣어서 코인을 사잖아요. 그 현금을 어떻게 좀 뭐 땡겨 쌌나 봐. 뭐 제 돈도 껴 있겠죠. 뭐 그래 다 되고 그 사이트가 폐쇄가 된다고 하니까 그것도 옮기래요. 코인을 뭐 뺄 수도 있는데 그 누가 그 당시에 이제 유지할 때 동안 팔아가지고 나가면 된다라고 하는데, 아예 단가 자체가 엄청 낮아. 뭐 예를 들어서 뭐 글로벌 시세가 100원이면 그 코인네스트는 뭐 한 60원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 수도 없어 그냥. 그래서 이제 외국 사이트로 옮깁니다. Gate.io, gate.io. 거기가 에너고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Gate.io 거기가 온갖 전 세계 잡코인은 거의 다 있어. 뭐 예전에 뉴스 보면 코인 만들 수 있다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막 코인을 만들어요. 만들어갖고 다른 데는 안 받아주는데 Gate.io 거기 보내면 다 받아줘요. 미친 사이트죠. 또 거기 보냅니다. 거기 보내가지고 몇 년간의 하락기를 지금도 하락하고 있는 에너고를 아직도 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웃긴 게 Gate.io 그게 이제 그 구글 뭐 무슨 키 그걸로 이제 접속을 하는데 제가 구글 키 그걸 잃어버려요. 그 접속도 안 돼. 그 뭐 접속하려면 제 사진을 찍고 뭐 여권 사진을 찍어가지고 뭐 걔네들이 요구하는 그 손가락 포즈가 있어요. 그 손가락 포즈를 다 찍어가지고 보내야 되는데 그것도 귀찮기도 하고 그냥 다 그냥 제로 된 거죠. 뭐 그런 상황이고요. 또 그러면서 뭐 다 당하죠. 그 프랜차이즈 그 사장 형, 그 다음에 저 중국에서 채굴한다는 아줌마. 근데 그 아줌마도 그 의대생하고 한 편인 것 같아. 그 아줌마는 별로 보는 게 없었거든. 의대생, 아, 저 우리 저 프랜차이즈 형이랑 경찰 친구랑 저 세 명은 맨날 맨날 그 여자 욕을 했거든요. 서울 의대생이 막 이러면서 이제 했는데 그 코인 채굴 아줌마는 별로 말이 없었어요. 내가 볼 때 그 코인 아줌마랑 의대생이랑 동일 인물 수도 있어. 1인 2역 해가지고 아무튼 그랬었고요. 근데 웃긴 게 또 제 친구들한테 제가 또 소개를 하거든요. 에너고를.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은 다 원금이 한 1,000만씩 들어갔어요. 다 날라갔죠. 예. 그럼 우리 뭐 저는 이제 친구들이 이제 막 뭐 난리칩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우정 테스트였다. <laughs> 우정 테스트 시즌 2 한 번 더 할까? 이러면서 이제 뭐 그렇게 하고. 저는 원금이 100인데 사실 그 코인이나 주식 하시는 분들은 이해되죠. 그 본인의 원금은 뭐다? 최고 평가액이다. 그 금액을 그때 팔았으면 내 지금 들고 있을 텐데 뭐 이런 이제 미련이 남아가지고 항상 뭐 그렇게 생각한다 그죠. 그래서 친구들한테는 저도 아, 나도 2300 날렸다. 하지만 진짜 원금 100이지만 예, 기분은 2300 날리는 기분이랑 똑같다. 뭐 그렇고요. 그래서 오늘의 교훈입니다. 코인 뭐 잘하면 좋겠지만 쉽지 않습니다. 그냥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스파이랑 QQQ 날짜, 시간, 그 다음에 매수 수량 정해놓고 아무 생각 없이 20년간 예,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제일 낫습니다 그게. 예, 오늘 2024년 9월 30일 출근길이고요. 날씨가 상당히 이제 가을 날씨가 이제 많이 왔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난수컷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